조용한 새벽, 삽 한 자루가 검은 흙을 뒤엎습니다. 바람이 나뭇잎 사이로 흐르듯 속삭입니다. 역사는 기억되어야 한다. 한 남자의 이름이 다시금 우리 앞에 소환됩니다. 이완용, 을사오적 중 한 명, 일제에 나라를 넘긴 대가로 부귀영화를 누렸던 자. 그러나 민족의 피와 눈물을 팔아 얻은 대가는 결코 정당하지 않았습니다. 파묘, 그것은 단순한 분묘 이전이나 땅을 파는 행위가 아닙니다. 정의를 세우고 잘못된 역사에 경종을 울리는 상징적 행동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그러나 그가 남긴 흔적은 아직도 살아있으며 수많은 후손들의 가슴에 상처로 남아있습니다. 나라를 팔아 얻은 무덤이 조용히 뒤집힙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이름으로 기억되기를 원했는가? 민족의 이름이 아니라 권력과 이익의 이름으로 살아간 자. 그 무덤을 파내는 일은 단지 과거를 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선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무덤은 땅에 있지만 역사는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입니다. 파묘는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부끄럽지 않은 내일을 위한 첫 삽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